네. 총장상. 네. 똑바로. 총장상 안장현. 이 사람은 본교 경영전문대학원 최고경영자과정 제오십이 기 재학 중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타원의 모범이 되었으며 학교 발전과 원우간의 우위 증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건국대학교 총장. 네, 축하드립니다. 자, 총장상에는 상패가 같이 있습니다.
자, 이, 자, 멋진 상패가 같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네, 특별공로상 안국락. 이 사람은 재학 중 수석 부회장으로서 모범이 되었으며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경영전문대학원장 장국현. 네, 축하드립니다. 특별공로상 팽태진 이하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양쪽으로 찍어야 돼.
자, 공로상 정영철 부회장님 이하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공로상 김순호 부회장님 축하드립니다. 공로상 이명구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공로상 김용일 부회장님 축하드립니다. 공로상 이광재 골프회 부회장님 축하드립니다. 공로상 김명희 여성회 부회장님 이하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양쪽에 세 분씩.
세 분씩, 세 분 있죠.
이쪽 조금 이쪽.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